오늘도 제가 여러분들께 비타민C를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렇게 까가지고 이제 <laughs> 컵에 컵에 다시 쏟아냈다는 소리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예, 무슨 뭐 마술 요술을 부리는 것도 아니고 제가 이제 입을 입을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참 진짜. 자, 한번 봅시다. 먹는지 안 먹는지. 아, 먹었습니다. 이 컵에 없습니다. 이 컵 속을 참 보여줄 수도 없고. 네, 이거 커피입니다. 묽게 탄 커피. 네, 커피랑 먹어도 됩니다. 좀 이따가 예, 기분이 좋아지면 세 개를 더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방송 준비하느라고 저녁을 먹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빈속이죠. 와, 세상에 빈속에 비타민C를 세 알, 세 알씩이나 먹는다. 어떻게 비타민C 예, 세 알씩이나 먹어도 위장이 아무렇지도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여러분들 위장이 어떤 무슨 일이 생길까 겁이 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나 본데 안 죽습니다. 하지만 엄청 도움은 많이 된다. 오늘도 제 댓글에 예, 많이 많이 좋아졌다라고 하는 그런 글들이 올라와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눈 크게 뜨시고 귀를 여시고 마음도 여셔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 일이 없어서 비타민C 먹으라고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겠습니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어지기, 지도록 하기 위해서 열심히 떠들고 있으니까요. 보기 싫으신 분들은 가도 상관이 없으니까. 네, 다만 마음을 열고 들으시면 분명히 비타민C는 여러분들한테 기적을 불러다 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오늘 갑상선 기능 저하라고 하는 글에 대해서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한 시간 정도 전에 올라온 건데, 얼마 전에 선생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도 갑상선 기능 저하증인데 오 년차 약 복용 중입니다. 비타민 오메가삼 유산균 키토산 주문했습니다. 꼭 저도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적어 주셨습니다. 자, 이분 갑상선 기능 저하다. 그런데 갑상선 기능 저하가 진단을 받게 되면 약을 받아서 열심히 먹습니다. 그런데 이 약물이 주는 부작용 굉장히 많습니다. 머리카락이 갈라지고 푸석푸석해지고 손톱이 갈라지고 잘 부러지고 그런 문제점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은 손톱만 그런 문제가 생길까요? 머리카락만 그런 문제가 생길까요? 나의 몸속에 각종 예, 세포들의 대사, 그 다음에 간기능 대사, 신장 대사, 이런 것들의 문제도 생긴다. 모세혈관에도 문제가 일어난다. 무엇인가 굉장히 많은 부분에 부작용을 일으키고 그걸로 인해서 내 몸에 문제를 일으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다른 방법은 없느냐?
라는 겁니다. 그걸 누가 가르쳐 주느냐라는 겁니다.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는다. 오로지 약 먹으라는 얘기밖에 하지 않는다. 그래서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제 갑상선 기능 저하는 왜 왔는가라는 것부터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어쨌든 내, 내 몸속에 어떤 문제는 발생했고 그 문제를 발생시키게 되어진 원인은 가장 기초적인 문제가 있는 게 무엇인가라는 것부터 찾아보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기초적인 게 물 잘 마시고 숨 잘 쉬고 그 다음에 각종 영양 성분, 예, 영양 성분이라고 하는 게요, 음식을 잘 챙겨 먹는 겁니다. 이것저것 다양한 음식물들을 골고루 잘 드셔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걸 제대로 하시고 있냐라는 겁니다. 우선 거기부터 잘못되어져 있다. 내 몸속에 어떤 물질들이 제대로 들어오고 있는지 안 들어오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물은 제대로 마시고 있는지, 숨은 제대로 쉬고 있는지, 이런 게 정량적으로 내 몸에 맞는 양이 들어오고 있느냐 이겁니다. 근데 그걸 누가 가르쳐 주느냐, 어디에서 배울 수 있느냐? 아무데도 없다. 혼자서 알아서 열심히 공부해서 경험하면서 체크를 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그런 것 중에 한 가지가 비타민씨를 먹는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분 갑상선 기능 저하가 되어져 있는데 오 년 동안 약을 먹었어요. 그러면 뭐 몸은 많이 엉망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선 먼저 해야 되는 거, 영양 성분들은 골고루 들어오고 있는가, 그 다음에 내가 먹고 있는 각종 음식들은 소화가 잘 되어지고 있느냐, 이것부터 체크를 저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질병들은 소화가 잘 안 되어져 가면 문제가 조금씩 조금씩 일어난다라고 생각합니다. 소화가 안 돼서 많이 많이 출발을 한다. 예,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어, 나는 소화 잘 되는데, 예, 이렇게 답을 하실 수 있죠. 설사를 하고 소화는 잘 되고 있는데 변비가 있다. 그러면 소화 안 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정말 소화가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잘 모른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라는 건데요. 항상 일정하게 먹고 항상 일정한 몸 컨디션을 유지한다? 그건 말이 안 되죠. 내 몸은 엄청나게 많은 변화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변화들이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뭐 이렇게 저렇게 다양한 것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건데요. 항상 소화가 잘 되도록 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위산이 잘 분비되어지도록 해주는 것, 소화효소를 외부에서부터 항상 공급을 해버리는 것. 그러면 소화가 안 되는 일이 거의 없이 소화가 잘 되는 그런 시간을 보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소화가 잘 되는 것부터 먼저 해보자. 비타민, 오메가쓰리, 유산균, 키토산, 소금, 소화효소제를 먹어보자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갑상선 호르몬 분비가 정상치로 살살 돌아온다라는 거죠. 아니 너는 뭐 그런 이상한 소리를 떠들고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비오유키소 소화효소제를 먹였더니 갑상선 기능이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더라 라는 그런 결과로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경험과 과학적인 이야기들을 토대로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거죠. 네, 그래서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거고요. 뭐 믿자야 본전 아닙니까? 비타민C 값 좀 뭐 들어가는 거 이거 하나래요. 오십 원도 안 합니다. 하루에 열 개 먹으면 오백 원 사라지는데요. 오백 원보다 오십만 원치 정도는 이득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한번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또 세 알을 한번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컵에다가 다시 토해낸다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사람을 위해서 계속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C 먹방인가요? 네, 자, 자 분명히 못 먹었습니다. 그죠? 네, 컵에, 컵에 쏟아 놓지 않았습니다. 없죠? 자, 없습니다. 그죠? 어휴, 커피만 있습니다. 그죠? 못 믿는 사람 뭐 어쩔 수 없죠. 자, 자, 한번 실천해 봅시다.
You are still in my mind.